1371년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대륙 진출의 마지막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때 고려는 요동을 손에 넣을 뻔했죠. 그런데 왜 그렇게 되지 못했을까요? 당시 공민왕은 이성계에게 기병 5천, 보병 1만을 주고 요동의 동령부를 공격하게 했습니다. 북원의 세력이 약해진 틈을 노린 과감한 결정이었죠. 이성계는 동령부를 격파하고 요동성까지 함락시켰습니다. 그러나 혹한과 보급 부족, 게다가 남쪽에선 왜구의 침입까지 겹쳐 요동을 오래 지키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 고려군은 회군하게 되죠. 그런데 진짜 기회는 그 다음에 찾아왔습니다. 1371년 3월 요양성의 유익이 고려의 귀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명나라에 귀부하면 백성들이 타지로 이주될까 걱정되니 차라리 고구려의 후손인 고려가 낫겠다.
라는 판단이었죠. 하지만 고려 조정은 명과 원의 눈치만 살피다 결정을 내리지 못했고 결국 유익은 명나라에 귀부했습니다. 명나라는 유익의 안내 덕분에 요동을 쉽게 접수했고 이듬해엔 요동의 행정구역을 설치하죠. 공민왕은 우리 땅이나 잘 지키자며 사실상 포기 선언을 했습니다. 요동은 그렇게 명나라가 접수하는 쪽으로 기울었고 이후 이성계의 회군과 조선의 왕자의난 속에 요동정벌의 꿈은 미완의 역사로 남게 되었습니다.